죽는 그날까지 자식에게 침묵해야 할 3가지. 죽을 때까지 자식에게 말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말하면 부모 자식 관계가 소원해지고 불편해집니다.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누르면 바로 시작합니다. 첫째, 돈과 재산. 돈과 재산 얘기는 꺼내면 불편해지기만 하고 이득이 없습니다. 특히 유산 상속 얘기는 형제들 간의 싸움을 만들 수도 있죠. 얼마를 주겠다 하는 것보다 노후 준비를 해놓는 것만으로도 자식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둘째, 배우자에 대한 불만. 배우자에 대한 불만을 자식에게 말하는 것은 내 얼굴에 침뱉기입니다. 처음에는 시원하더라도 결국 밖으로 새어나가게 되죠. 셋째, 자식에게 하는 무리한 부탁. 어떤 부모는 자식을 현금 자판기로 생각합니다. 가족이라는 이유로 자식에게 무리한 부탁을 한다면 사이가 멀어질 수도 있습니다.